자, <clears throat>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echo 하고 안녕하세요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화면에 안녕하세요가 출력이 돼요. 따라하지 말고 일단 보세요. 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명령어를 보고 화면에 나오는 것 말고는 별다른 역할, 어떤 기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얘를 쌍따옴표로 감싸도 되고 안 감싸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쌍따옴표 자체를 echo하고 abc라고 하게 되면은, 아이고, abc라고 하게 되면은 abc가 나오고요. 이 쌍따옴표 자체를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 echo abc까지 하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출력하고 싶어. 그러면은 아이고, 잘못 누르네. 자, 역슬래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요 쌍따옴표가 그대로 출력이 돼요. 그러니까 요 안쪽 내용이 다 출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출력이 된다. Escape 문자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쌍따옴표도 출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 표시는 우리 학원 키보드 기준, 백스페이스바 기준, 엔터키 위에 있습니다. 중간에 엔터키 위에 이렇게. 근데 그냥 쓰게 되면 여기서는 이렇게 원 표시가 나올 거예요. 아무튼 이게 이제 출력, 에코라는 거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이 출력에 대해서 갑자기 왜 배웠는지 의아해 할 수도 있고요. 일단 그거 이전에, 자, 내가 여기서 만약에 터치하고 A라는 명령어를 이 메모장에다 쓰고 여기다가 붙여넣고 싶다. 이 메모장에서는 컨트롤 C를 복사를 해요. 여기서 붙여넣는 거는요, 컨트롤 V가 아니고 Shift Insert 키입니다. 그게 붙여넣기고요. 나 요만큼 복사할래 하면은 요만큼 드래그를 해서, 아이고, 이만큼 써놨을 때 드래그를 요렇게 해서 컨트롤 insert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을 때는 컨트롤 V 하시면은 붙여넣기예요. 그래서 요 쉘에서는 복사와 붙여넣기 방법이 여기랑은 달라요. 그리고 내가 하다가 뭔가 잘못했어. 이렇게 됐을 때 이런 거 해도 안 먹어요. 뭘 해도 안 먹어요. 이럴 때는 컨트롤 C를 통해서 빠져나오시면 돼요. 컨트롤 C. <clears throat> 자, 요번에 설명은 자, 표준 입력과 표준 출력, 그 다음에 표준 에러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표준 입력은 뭐냐면은 키보드로부터 입력되는 명령어가 표준 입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은 자, 표준 입력은 키보드다 라고 보시면 되고, 표준 출력은 모니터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표준 에러는 뭐예요? 이 출력과 같은 모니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 shell에다가 ls라고 하면은 뭐가 지금 된 거죠? 입력이라는 게 발생이 된 거예요. 키보드로부터. 그 다음에 입력을 했으니 당연히 모니터로부터 출력이 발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입력을 하면은 키보드로부터 얘가 입력을 받아서 그 어떠한 그 결과를 출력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를 표준 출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모니터로 출력을 해줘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에러가 나와요. 그렇죠? 지금 입력이라는 게 발생이 됐고요. 그걸 통해서 출력이라는 게 나와야 되는데 출력이라고 하는 거는요, 정상적인 결과를 가지고 출력이라고 하는 거고, 자, 에러라고 하는 거는요, 이런 에러 메시지 가지고 에러라고 해요. 그런 에러도 어디로 나온다? 모니터로 나온다. 이게 뭐냐? 이게 뭐예요? 표준 입력 출력 에러에 대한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나중에 정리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필기하지 마세요. 자, LS가 뭘까요? 뭐예요? LS. 채연님? LS가 뭐 하는 거죠? 어? 현재 폴더의 파일 listing. 그러니까 현재 폴더에 있는 파일들의 목록을 보여줘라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이거는 뭘까요? 루트 디렉토리를 뜻한다고 했죠? 그러면 이 두 개가 합쳐지면 뭐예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자, 요만큼 뭐예요? 파일 listing. 그쵸? 요만큼 뭐예요? 그럼 이가 합치면 뭐예요? 어디에 있는 거? 루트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 listing. 자, 이거 쳐볼게요. 실제로 우리가 루트로 가서 ls 해보면 똑같은 결과를 볼 수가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LS라는 거는 파일 listing인데 뒤에다가 이렇게 추가해주게 되면은 나 파일 listing 할 건데 어디에 있는 거? 루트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 listing 파일들의 목록을 보여줘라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은 다시 한번 제가 입력이라는 게 발생이 된 거고요. 우리 모니터로 정상적인 결과가 출력이 되죠. 그럼 표준 입력과 출력이 현재 일어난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무슨 뜻일까요? 이렇게 오른 꺽쇠 주게 되면은 표준 출력을 여기까지만 줬을 때는요, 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출력이 우리 모니터로 나와요. 그죠? 맞나요? 이렇게 주게 되면은, 이걸 써주게 되면은, 야, 표준 출력 할 때도 모니터에 출력하지 마 말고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은 뭐냐면은, 자, 너 표준 출력 할 때 모니터로 출력하지 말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여기다 나오는데 이걸 써주게 되면은 너 여기다가 모니터에 출력하지 마. 그리고 이 파일로 가서 출력을 해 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폴더에 지금 보면 비어 있어요. 그죠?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해주게 되면 뭐냐면은 기존에 만약에 어떤 내용이 a.txt가 있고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있다면은 그 내용을 덮어 씌워요. 기존에 있던 내용을 덮어 씌워서 새로운 내용 요게 들어가요. 근데 없다면 만들어줘요. 자, 해볼게요. 하면은 요 왼쪽에 지금 파일 추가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ls 하면은 a.text 만들어졌죠? 요걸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자, 안에 있는 요 내용과 ls를 했을 때 요 내용이 일치하죠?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 제가 올려놓을게요, 일단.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ls에 보면은 a.text 나오죠, 그죠? 그 내용 확인하면 아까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봤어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령어를 통해서 이 안쪽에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명령어는 cat이라고 하는 명령어예요. cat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이렇게 해주게 되면 안쪽 내용만 그대로 출력이 된다. 그 다음에 제가다가 echo 안녕 하고 a.text 라고 하게 되면은 요 안쪽에 들어있던 요 내용들이 덮어 씌워진과 동시에 안녕이라는 말이 나오겠죠. cat a.text 하면은 그 내용 덮어 씌워지고 안녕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오른 꺽쇠를 통해서 redirecting을 하면은 표준 입력은 덮어 씌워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안녕 말고 하세요까지 덧붙이고 싶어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마지막에 출력하면은 그렇죠. 왜? 덮어 씌워지니까. 이럴 때는 하나 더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세요라는 게 추가로 덧붙여집니다. 추가로. 탭 하면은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코를 사용을 해서 song.text를 완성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echo en, 그다음에 여기에 애국가 작성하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song.text, 그다음에 애국가 작성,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거 한 줄 하고 그러니까 애국가 작성을 이제 여기다가 이어서 쭉 하셔도 되고요. 중간에다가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넣어도 되겠죠. 다시 한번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하기 전에 잠깐만 여기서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해주고 탭. 이렇게 되면은 여기다가 echo en 두 줄, 아, 한 줄만 띄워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써주면은 이런 식으로 뭐 줄바꿈도 되고 알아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한 방에 만드는 방법은 그냥 메모장에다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넣어도 되겠죠? 한 번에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은 다양하다. 이 방법을 굳이 뭐 우리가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있어. 요. 그러니까 굳이 요거는 그냥 이제 설명한 것처럼 echo하고 e를 써주게 되면은 newline이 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허용하는 거고, n을 써주게 되면은 자동으로 뒤에 newline이 붙는 게 삽입되지 않도록 하게 해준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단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배운 걸 한번 살짝 정리하면은, 자, cd라는 거, change directory 없이 폴더 생성하는 거죠. 그리고 rmrf를 통해서 이제 현재 디렉토리를 포함해서 싹 다 안에 뭐가 있던 없던 싹 다 지우는 거. 그리고 표준 입출력 에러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에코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redirecting이라는 걸 배웠어요. 자, ls 하고 a.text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실행하면은 만들어지죠, 그죠? 그리고 이 내용이 여기에 나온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표준 출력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표준 출력을 확인할 수 있는데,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뭐라고 나와요? 에러가 나와요, 그렇죠? 자, 잘 보세요. 아, 이렇게 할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하자, 그냥. 자, 보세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있는 숫자의 의미. 1은 표준 출력에 대한 결과고요. 2는 표준 에러에 대한 결과예요. 잘 보세요. 자, 지금 BBBD라고 하면 표준 에러가 나왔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ls 했을 때 이 두 가지가 다 만들어지고요. cat a.text 안에 내용은 없어요. 그리고 cat error.text 안에 내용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명령어를 줬을 때 에러가 난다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 정상적인 출력이면 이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은 aa.text 만들어진과 동시에 cat error에는 아무것도 없고 aa 텍스트에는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간다. 정상적인 결과는. 그래서 1은 정상적인 출력, 2는 에러를 만났을 때. 자, 그래서 이것도 같이 넣어주고. <coughs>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터치를 하고 A를 하게 되면은 A라는 파일이 만들어져요. 그죠? 다시 한번. 자, A라는 파일이 만들어져요. 그렇죠? 근데 나는 이름이 A하고 띄우고 B라는, 그러니까 A 띄우고 B 사이에 중간에 공간이 있는 띄어쓰기 된 그 파일명을 만들고 싶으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띄어쓰기 된 파일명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보시면 띄어쓰기가 되어 있죠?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된다. 디렉토리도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열 명령어가 일단은 mkdir을 통해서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하면은 이미 있네요. 그러면은 rm all 해서 지워주고 mkdir a까지. 그러면은 A부터 A, B, C, D, F 하면서 쭉 Z까지 만들어졌어요. 그죠? 우리 폴더는 A부터 Z까지 현재 만들어졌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LL 해보게 되면은요, 어떻게 나와 있어요? 우리 화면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건 F부터 Z까지 보여요. 그렇죠? 위에 있는 잘린 내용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움직여요. 마우스로. 그렇죠? 근데 <clears throat> 원래 리눅스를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마우스라는 걸 사용하지 않았고요. 오로지 키보드로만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도 잘렸어요. 그죠? 보면은 위로 올려다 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원래 못 봐요. 그래서 이거를 키보드로만 볼 수 있는 명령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파일 listing이죠? 좀 자세히 보는 거. 근데 여기서 파이프 표시라는 걸 하나 넣어줘요. 파이프 표시라는 거는 우리 역슬래시로 되어 있는 거를 Shift 눌러서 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자, less라고 하는 명령어를 주면 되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다 제가 줘볼게요. 자, 이렇게 주면은 지금 좌측 하단에 보면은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 깜빡깜빡거리는 거 좌측 하단에 여기 말하는 거, 이 부분 여기 깜빡깜빡해요. less라고 하는 거는 이제 좀 적게씩 보여준다라는 뜻인데 이렇게 되면 이것도 redirecting이 되는 거예요. 이 출력의 결과가 LL 출력의 결과가 모니터로 나오죠. 근데 모니터로 나오는 게 아니고 LL의 결과가 이 less한테 가서 출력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실행을 할 때 왼쪽에 깜빡깜빡 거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자, 뭐 방향키를 통해서 이렇게 위아래 잘린 부분도 방향키를 통해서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용이 우측이 너무 길어. 그럴 때 이렇게 잘린 부분도 방향키 좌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내용이 굉장히 많아. 그러면은 우리 학원 키보드 기준 여기 방향키가 있고 여기 위에 여섯 가지의 이제 키들이 존재하는데, 자, 여기가 page up, page down, home key, end key예요. 그래서 home end key를 통해서도 할 수가 있고 page up down을 통해서도 이렇게 움직임을 줄 수가 있다. 아무튼 less라는 거를 사용을 하면 잘린 부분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여기서 나오는 방법은 Q를 통해서 나오시면 돼요. Q를 눌러주게 되면 나와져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면 된다. 자, 이어서 내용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 less라는 거를 적절하게 우리가 사용하는 게 좀 핵심이 될 거고요. 자, 우리가 에코를 통해서 안녕이라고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 문서, 텍스트 문서 만들기가 좀 귀찮죠. 그래서 그런 걸 안 쓰고 다른 걸 쓰면 훨씬 편해요. 자, 그래서 자, ls 해보면은 이런 게 있는데 일단 다 지울게요. Rmdir all 해서 지우고 그러면 a.text만 남아있죠. 자, 이거는 일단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고 따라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제가 뭐 하는지 보고 이게 뭐 하는 명령어구나 라고 하고 보고 이해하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따라하고 하다 보면은 여기선 괜찮지만 나중에 이제 리눅스 넘어갔을 때 설치하고 뭐 했을 때는 못 따라와요. 그러니까 뭔지도 모르고 그냥 타이핑만 하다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는 건지 보려면 일단 화면 보고, 어차피 그거 할 시간 드리니까 최대한 화면을 좀 집중해서 보세요. 자, <clears throat> vim이라는 걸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a.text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이 안쪽에 내용이 뭐인 거예요? A.text 안의 내용이에요. 그죠? 자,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cat을 통해서 a.text 보면은 이 내용이 지금 cat을 통해서 이걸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제가 echo <clears throat> 안녕을, 아니다. 요거는 vim을 통해서 해보죠. 자, vim하고 제가 요거를 들어갈게요. a.text로. 여기 들어가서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아무런 화면도 아니에요. 여기서 A를 눌러주게 되면은 아래쪽에 insert라고 나오죠. 그죠? insert는 삽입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뭐 한글로 나오면 끼워 넣기 모드 또는 뭐 삽입 모드라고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 안쪽의 내용을 수정하거나 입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ESC를 누르면은 아무런 모드가 안 되죠? 이 상태에서 제가 D를 쭉 눌러볼게요. 아, D를 두 번 눌러볼게요. D 두 번 연타. 그러면 한 줄이 사라져요.
꾹 누르면은 전부 다 사라집니다. 이 상태에서 A를 누르면 다시 insert 모드가 돼요. 이 상태에서 안녕하세요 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 ESC하고 ESC를 하면은, 자, A를 누르면 insert 모드예요. 좌측 하단을 보세요. 그 다음에 ESC를 하면은 그 모드가 꺼져요. 이 상태에서 Shift 누르고 콜론, 세미콜론이 아니고 콜론입니다. 콜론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콜론이에요. Shift 누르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W 하면은 그냥 이 내용을 저장한 겁니다. 나가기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Q를 누르면은 콜론하고 Q를 누르고 해주게 되면 여기서 빠져나가요. 그 다음에 cat을 통해서 a.text를 찍어보게 되면은 안녕하세요로 바뀌었죠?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vim을 통해서 들어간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반갑습니다 라고 하고 ESC하고 WQ 하고 느낌표 하면은 저장 후 나가기라는 의미예요. 나가서 찍어보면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vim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문서 편집기입니다. 문서 생성 그리고 수정 관련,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문서를 만들 수가 있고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vim하고 a.text를 하게 됐을 때 지금 같은 경우에 우리가 보면은 a.text가 있죠. 자, 지워주고 vim하고 a.text 하면은 없으면은 만들어줘요. 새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A를 누른다. 그러면 좌측 하단에 insert 또는 한글로 삽입이라고 나와야 문서의 내용을 추가 또는 수정을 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문서의 내용을 추가하고 또는 수정을 했어. 그랬을 때는 ESC를 하시고요. ESC 한 다음에 자, 요거 콜론하고 만약에 W만 했다. 그러면은 저장하고 유지하는 거예요, 현 상태를. 그 다음에 Q 하고 느낌표 하게 되면은 저장하지 않고 나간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내용을 수정했지만 그 내용을 저장하지 않고 나갈 거야 라는 이런 느낌인 거고요. WQ 하고 느낌표를 하게 해주게 되면은 자, 저장 후 나가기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vim 하고 a.text 했을 때 insert 모드가 아닐 시에 내 커서의 위치에 따라 D를 두 번 연타하면 커서 위치에 있는 한 줄이 지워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D를 계속 D를 꾹 누르고 있으면 문서의 내용이 전부 지워진다. 계속 지워져요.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빠르게. 그래서 만약에 다시 A키를 눌러서 insert mode 변경 시에 만약에 바뀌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A키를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연타하시면은 바뀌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이 내용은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한번 <clears throat> 보세요. Vim이라는 거. 그래서 Vim이라는 걸 통해서 좀 더 문서를 편집하고 수정하는 게 현재 더 자유로워졌다 라는 거. 자, 마지막 내용하고 여러분들 좀 문제 내주고 마무리할게요. 자, 보세요. 일단 Vim이라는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자, 여기에서 자, history라고 하면 뭘까요?
전에 기록.
여태까지 쳤던 명령어들에 대해서 쭉 출력이 되죠. 근데 여기서 추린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추린다. 추린다. 특정 부분만 내가 보여주고 싶다. 뭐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추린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history하고 자, fgrep ls를 하게 되면은 history에서 출력된 것 중에 ls가 포함되어 있는 것만 추려서 보여줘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출력한 내용 중에는 ls가 있는 것만 출력이 돼요. 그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응용은 어떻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출력이 어디에 있어요? 모니터. 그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추려낸 어떤 결과물들에 있어서 그거는 a.text에 가서 보여줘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cat a.text 하면은 그 내용이 여기 들어있겠죠. 응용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history 자, fgrep cd 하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cd가 포함되어 있죠, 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fgrep 이렇게 하면 어떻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이거는 요게 파이프 표시라는 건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이제. 그리고 여기서 history에서 얻은 거를 바로 출력하지 말고 이쪽으로 넘겨라. 넘겼더니 뭐가 있어요? CD가 나와 있죠, 그죠? 그럼 그 중에서 요걸 추리는 거죠, 또 간추리는 거죠. 근데 또 파이프 표시가 있어요. 그럼 또 일로 넘겨주겠죠. 그 중에서 또 넘겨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더 추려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뭐 이거를 했을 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어. 왜 이런 거를 추려냈더니 없을 가능성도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되는데 제가 문제를 내드릴게요. 문제. 자, 내가 여태까지 입력했던 단어, 아니, 명령어 중에서 song.text, 아니다. 텍스트라는 단어와 동시에 vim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줄만 출력. 자, 이게 문제입니다.